wonyddo사니의 원희입니다. 지난 크리스마스 인사 영상 이후에 제가 드디어 첫 번째로 신발 리뷰 영상을 남기는 날이 왔네요. 다소 늦어진 감이 없잖아 있는데 그 부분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앞으로는 제가 약속드린 삼 일에 한 번 영상을 꼭 업데이트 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 한 해에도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신발들 모두 다 당첨되셔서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이다 보니까 제가 어떤 제품을 선택을 해서 리뷰를 하는 게 좋을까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았는데, 마지막 주였죠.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마지막 주, 나이키에서도 그렇고 아디다스에서도 그렇고 우리가 좋아할 만한 신발들을 막 발매를 해줬어요. 그래서 저도 그 아이들 중에 하나를 선택을 했는데 저는 이 아이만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아이에 대해서 오늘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신을 수 있는 사이즈는 아니에요. 제가 신을 수 있는 사이즈는 아니고, 신발쟁이들한테는 그런 로망이 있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신발을 이제 사랑하는 여자친구나 아니면은 아내 혹은 이제 아이와 함께 신고, 싶-, 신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을 텐데, 아... 자, 그러면은 본격적인 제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제가 어떤 제품을 소개하는지 말씀을 안 드렸던 것 같아요. 제품 번호를 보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사이즈표를 보시게 되면은 더블유 에어맥스 구십칠 엘엑스엑스 우먼스 에어맥스 구십칠 럭셔리 라인이라는 걸 표시해주고 있고요. 사이즈는 이제 남자 사이즈로 칠은 이백오십인데 women's이기 때문에 이백사십이라는 걸 보여주고 있고, 제품 번호는 구이칠오공팔 칠공공입니다. 왜 럭셔리 라인이 붙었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을 열면은 이렇게 고급진 라인이라는 걸 강조하는 벨벳 소재의 이 더스트 백이 하나, 두 개 들어있고요. 가운데는 글리터 소재로 이렇게 반짝이가 나이키 swoosh로 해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개인적으로 그냥 신발 주머니보다는 다른 용도로 사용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 에어맥스 구십칠 보이시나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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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스와로브스키 맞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녀석은 보시면 아시다시피 스와로브스키와 콜라보를 해서 나온 제품이에요. 네, 제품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사실 올해 처음 발매된 게 아니라 작년 삼월인가 사월에 사실 블랙 컬러로 해서 이미 발매가 됐었던 모델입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 우리나라에는 발매가 안 됐었기 때문에 제가 구매를 못했어요. 왜냐? 못한 게 아니라 안 한 건데, 발매가가 이 제품도 마찬가지지만 미국 달러로 해서 사백 달러에 발매를 했거든요. 사백 달러라면은 관세라는 거를 포함을 했을 때 뭐 이거저거 붙어서 오십만 원을 훌쩍 넘어버리는 신발인데, 그러기에는 제가 약간 모험을 하기도 싫었고 그때는 사실 돈이 없었고요. <laughs> 그랬습니다. 근데 이 버전 말고 실버 버전이 발매를 했어요. 맥스 구십칠은 사실 실버잖아요. 그때 당시에도 사실 리스트에는 없다가 실물을 보자마자 제가 바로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 실버와 하-, 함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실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블랙 더스트 백에 신발이 각각 하나씩 들어가 있고요. 짜잔, 짜잔. 네, 요 녀석이 실버입니다. 작년에 발매를 했었고 우리나라에서 발매가는 사십칠만 구천 원이었어요. 물론 골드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구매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도 않았고요. 그리고 resell가도 그렇게 붙지가 않았었어요. 한 한 달 정도 제가 정가에 막 거래되는 걸 봤었는데, 그 이유가 원체 발매가가 높았기 때문에 이거를 살 수 있는 분들은 이미 정가로 샀고 나머지 분들은 이거를 이제 뭐 다시 구매할 생각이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제가 이제 리뷰를 하기 위해서 얼마 전에 resell가를 확인해보고 좀 깜짝 놀랐습니다. 뭐 미국의 가장 대표적인 resell shop인 플라이트 클럽에서 얼마에 거래되고 있는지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천 불이에요. 네, 이천 불인데 그 굉장한 금액이잖아요. 어쨌든 그래서 저는 매우 기분이 좋답니다. 물론 팔지는 않을 거지만 어쨌든 이렇게 해서 작년에 실버 버전이 발매를 하고 올해는 이렇게 골드 버전이 발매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프로포즈용으로 샀다라고는 했는데 굉장히 매력적인 인테리어 소품이 될 것 같아서 그런 의미로 해서 구매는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제대로 해서 이 제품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먼저 태그를 한번 보겠습니다. 태그를 한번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뭐, 네, 이렇게 보여드려야겠네요. 더블유엠엑스, 엘엑스엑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 그대로고요. 뭐 특별하게 뭐 제품 소재가 쓰였다는 거는 뭐 적혀있지가 않네요. 뭐 그냥 흔하게 쓰여있는 어떤 그 합성 소재라는 것만 나와 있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맥스 구십칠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두 가지 버전으로 나와 있어요. 그 향수에 젖어 계시는 그 맥스 구십칠 오지 실루엣은 아니고요. 울트라 버전으로 해서 이제 재생산된 맥스 구십칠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스카치 라인도 별도로 들어가 있지는 않고요. 울트라 그 패브릭이 들어가는 이쪽 소재에다가 다 이제 스와로브스키 비주가 박혀 있는데, 제가 어디서 주워 들은 바로는 이게 오만 몇천 개, 육만 몇천 개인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그만큼 많이 쓰였다고 해요. 그래서 한번 세볼까도 한번 해봤는데 이건 뭐 불가능으로 판단이 되고요. 신발 디테일에 대해서 조금 조금씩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소재들이 하나로 연결돼 있는 거는 아니에요. 어떤 테이핑, 그러니까 본드 같은 부분을 이렇게 이미 발라놓은 다음에 이렇게 위에서 촥 뿌린 것처럼 이렇게 조직 조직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신으실 때 부담스럽지 않으실까라는 걱정이 들기도 합니다. 뭐 이거를 실제로 신어보신 분의 후기를 들어보자면은 이거를 여러분들이 신발을 이제 신게 되면은 이쪽 주변에 이제 주름이 가게 되잖아요. 이렇게 발이 접히면서. 근데 이쪽 이제 주름이 접히면서 이쪽 조직이 조금 조금씩 떨어져 나간다고 해요. 그래서 나이키에다가 에이에스를 문의를 했더니 에이에스는 별도로 되지 않는다는 거를 대답을 들었다고 해서 그 투명 본드로 해서 이렇게 글루건처럼 이렇게 조직을 이렇게 이식했던 그 추억이 있는데, 어디에 신고 나가든 뭐 햇살 좋은 날 아니면은 뭐 어디 조명이 아름다운 이렇게 강한 곳에 간다고 했을 때 굉장히 빛을 발휘할 수 있는 신발 같아요. 뭐 가볍게 참여할 수 있는 뭐 파티라든지 그런 데에 신고 가면은 너무너무 이쁠 것 같아요. 그냥 제가 뭐 휴대용 스탠드로 해서 이렇게 조명을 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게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쁘게 신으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끈 같은 경우도 뭐 특별하게 쓰인 거는 아니고요. 그냥 나일론 끈에 그나마 신경 써준 거. 예, 요 에글릿. 에글릿을 요렇게 끝에 처리를 해줬는데 요거도 좀 비주가 들어가 있거나 했으면 좋았을 텐데 얘는 그냥 플라스틱이라는 거 그냥 보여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이제 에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단단하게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구칠이라는 신발 자체가 원체 유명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콜라보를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부담스러웠을 텐데 굉장히 멋있게 나온 신발 같아요. 예, 남자인 제가 이렇게 구매를 할 정도면 굉장히 잘 나온 신발 같고요. 블랙이 너무너무 보고 싶어져요. 사진으로 제가 띄워놓기는 하겠지만 이 블랙 신발이 더더욱 갖고 싶어집니다. 실제로 저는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예, 실버도 보시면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오히려 골드보다는 실버가 조금 더 이렇게 막 반짝반짝하고 이렇게 약간 구매 뽐뿌를 불러일으키는 것 같아요. 사실 그래서 네, 먼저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실버나 골드나 만들어진 전체적인 베이스는 같습니다. 울트라 소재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스카치가 빠져, 원래는 구칠에 이 호 라인에 이렇게 스카치가 슉 들어가 있어줘야 되는데 뭐 스와로브스키라는 이 비주가 원체 예, 발광하는 그 정도가 높기 때문에 별도로 스카치는 빼도 될 것 같아요. 참 이쁘고 잘 나온 신발 같습니다. 짜잔! 예, 제가 앞으로 리뷰하는 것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신어보시고 또 제가 편한 신발 아니면 무거운 신발, 뭐, 무겁지만 멋부릴 수 있는 신발에 대해서 리뷰를 많이 하게 될 텐데, 그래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이게 저울이거든요. <laughs> 전자 저울인데 이 신발의 무게가 어느 정도 나가는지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싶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제 핸드폰이 아이폰 세븐인데, 어우, 그 지문 장난 아니네. 이백사 그램 정도 나오는데 요 사이즈를 다시 올려드리면은 삼백오십칠, 팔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삼백오십칠 점 오인데 양발 합치면은 약 팔백 그램 정도 조금 안 되겠죠. 그러면은 그렇게 무거운 편은 아니에요. 그냥 평범한 무게로 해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무게인데 멋과 편함을 함께 추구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신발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제가 아까 썸네일에 사실 프로포즈용 신발이라고 해서 어그로를 이렇게 여러분들의 어그로를 당겨오기는 했지만 사실 저는 진짜 계획을 하고 있기는 해요. 이 프로포즈 신발이라는 게 별거 없잖아요. 그냥 독특한 이벤트인데 뭐 이 정도의 신발이라면은 신발을 좋아하시지 않는 그냥 일반 여성분들도 어머 이런 신발이 있어 라고 재밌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좀 갖고 있고요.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해서 신발을 살펴봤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첫 번째 리뷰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뭔가 독특한 프로포즈를 원하시거나 아니면은 독특한 이벤트를 여자친구분이나 사랑하는 분께 이렇게 해드리고 싶다면은 좀 요런 식으로 해서 조금 예상 못할 만한 이런 내용으로 해서 좀 이벤트를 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저도 네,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어, 왜 슬퍼지지? 자, 그러면은 이제 제 첫 번째 리뷰를 이렇게 마쳤는데요. 떨리네요. 정말 떨리고 부족한 것도 너무 많고 일단은 부랴부랴 한번 찍어보기는 했는데 많이 부족할 거라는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 저도 알고 있고요. 앞으로는 이렇게 장비도 잘 세팅을 하고 사전 이렇게 검색도 많이 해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정보와 재미를 드릴 수 있는 리뷰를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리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